코로나19를 얘기할 때 한 번쯤 듣게 되는 말이 있죠. 인수공통 감염병이라는 말인데요. 동물과 인간이 같은 병원체에 함께 감염되는 질병을 뜻합니다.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? 바로 인간들 때문이죠. 야생동물들이 사는 공간을 계속해서 침범하고 인간과 만날 일 없던 동물은 강제로 인간과 접촉하게 됩니다. 그러면서 동물들 몸에 있던 세균들이 인간에게 옮겨온 결과가 인수공통 감염병입니다. 수의사 4명이 함께 쓴 이 책은 말합니다. One Health. 결국 인간과 동물, 자연의 건강이 하나로 이어져 있다는 건데요. 너무 당연한 말인가요? 당연한 걸 알면서도 제멋대로 행동하지 않나요? 최근 목포에서는 20cm짜리 페트병이 통째로 몸속에 들어간 아귀가 발견된 적이 있어요. 아귀뿐만이 아니죠. 새, 고래, 거북이, 물개, 상어. 이 책은 인간이 건강하고 싶다면 먼저 다른 동물들을 존중하고 보호해야 한다고 말합니다. 저도 One Health를 위해서 비건 지향을 실천하고 있는데요. 물론 종종 실패하고 있지만 그래도 계속 노력하려고요. 아, 이 책은 곰곰이라는 청소년 교양문고 시리즈로 나왔습니다. 이해하기 쉽게 친절하게 쓰였다는 말이죠. 동물과 환경 이야기를 처음 접하는 성인들에게도 부담 없이 추천하는 책입니다.